오늘은 친구 집에서 찍는 어, 포핑쿠키를 소개해볼 건데요. 제가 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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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포동에 있는 깡통시장에 갔다 왔어요. 그리고 굿즈도 하나 샀는데 그거는 지금 여기가 친구 집이고 해서 저희 집에 갔다 왔는데 그 집에 있어가지고 네, 포핑쿠키만, 포핑쿠키랑 다이소에서 산 것만 소개해보겠습니다. 네, 먼, 네, 먼저 이거는 이거 이름이 뭐더라? 어쨌든 이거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거는 이거 이렇게 해서 데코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맛있어서 또 사게 됐어요. 그 다음 거는 내 화장실. 화장실. 이게 제가 안에 뜯어보니까 검은색이더라고요. 네, <laughs> 연기. 아, 죄송합니다. 왜 이렇게 저는 검은색이 됐고 친구는 분홍색이더라고요. 다음에 소개할 것은 이번에도 또 네루네루네 이거 사과 맛을 샀어요. 사과 맛은 되게 맛있어서 제가 이거 지금 세 번째일 거예요 아마. 그래요, 정말 맛있었어요. 네, 그 다음에 소개할 것은 초코바나나입니다. 초코바나나는 제가 돈이 있는데 살 게 없어서 그냥 샀는데 맛있을 것 같고 은근히 기대됩니다. 돼요. 네, 이거는 이거 신상이죠. 멜론 맛, 멜론, 이거 멜론 맞지? 멜론 맛이랑 딸기 맛. 근데 이거 신상 네루네루네입니다. 아, 그 다음에는 케이크인데요. 케이크도 제가 한 번도 못 만들어봐서 한번 사봤고요. 네, 이거는 이거는 도시락이죠. 도시락은 제 저번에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또 샀어요. 정말 이것도 마-, 정말 맛있더라고요. 네, 그 다음에 다이소 후기를 올려보겠습니다. 정말 소소하고요. 이건 다이소에서 세 개에 천 원 주고 산 건데, 아니, 이게 세 개 들어있는 거 세, 천 원 주고 산 건데 초록 색깔이 있었는데 그건 친구를 하나를 줬고요. 이거는 메모지예요. 이게 제가 메모지, 이런 메모지를 좋아해요. 이게 제가 민트색 이거 있었거든요. 이런 게 있었는데 그냥 하늘색을 샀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소개할 것은 어, 백매 지퍼백입니다. 이건 디아이와이 할 때 쓸 거예요. 네, 이상으로 포, 포핑쿠킨 소개와 다이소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